오늘 일하러 온 곳인데 여기에도 강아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. 백구야, 아이고 신나라. 아이고 좋아라. 냄새 맡고. 야, <laughs> 발차긴 하지 말아야지. <laughs> 어이구 좋아라. 아이고 백구, 백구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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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니야, 기다려. 알았어, 만져줄게, 만져줄게. 가만있어. 좋아요. 오줌 쌌으면 너무 좋아서. 공장개입니다, 공장개. 아이고 이뻐라. 백구. 어이구 이뻐요. 그래도 얘는 줄이 길게 돼 있어갖고 저기서부터 저기까지. 어디 훈련 받나 보자. 백구 올라와. 이름이 뭐니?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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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 못하네. 아이고 좋아라. 오, 봐봐. 이름이 뭐야? 오, 다시. 형이 다음에 간식 갖고 올게. 형 일하러 간다. 안녕. 안녕.